다시 돌아왔습니다. 일단 오십 분에 바로 시작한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바로 경기 시작하게 되었고요. 어, 스팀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가 끝나고 십 분 대기 시간을 가진 다음에 그 십 분 뒤에 바로 경기 시작할 예정이니까요. 저희가 공지사항으로 통해서 한 번 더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측 상단에서 중앙 하단으로 내려가게 되었고요. 어, 경기가 이제 바로 곧 시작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릴 게 있는 게, 저희 쪽에 사이트 오시면은 일장 결과 보시면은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확인해 주시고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좀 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전략적으로 어떤 움직임을 해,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사이트 많이 찾아와 주시고요. 어, 그리고 많은 대회 정보 같은 것도 저희 플레이도넛 사이트에 있기 때문에 만약에 친구분들과 같이 참여를 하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같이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 주에 칠 회 어, 배틀그라운드 듀오 대회 있고요. 그리고 다음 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쿼드 대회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같이 참여를 해주시면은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 인 스쿼드 대회하는 건 처음이다 보니까 어, 하면은 좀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도 일단은 삼 라운드 마지막 라운드가 되겠네요. 자, 우승자가 누가 될지 궁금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팀의 에이치에스 선수를 막아낼 수 있는 선수는 누가 될지도 아주 궁금해집니다. 자, 일단 경기 바로 시작하였고요. 자기장 바로 좁혀지죠? 어우, 자기장이 바로 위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거는 내리, 아마 시작하자마자 많이 내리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자, 일단 김한식 선수, 자, 에이치에스 선수, 자, 유민 선수, 섹시 아티스트, 찬, 홍코 넘버투, 마이티, 아우디 아우디, 토비, 토봇, 그리고 아이엠 스쿼드, 진심펀치, 민수, 그리고 진심 니킥, 여기서 홍코 넘버원 선수까지 모두 내리게 되면서 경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김한식 선수는 빨리 내렸던 만큼 아마 자리를 빨리 잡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감기 조심하셔야 됩니다. 요즘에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이제 환절기죠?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어 목이 조금 위험하더라고요. 제가 목을 많이 써가지고 위험한 게, 위험한 게 아니라 어, 감기가 쉽게 오겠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많은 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집 밖에 뭐 피씨방에서 뭐 게임을 즐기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런 게임 같은 거를 같이 즐기기에는 이런 대회 같은 부분도 좋지 않을까 싶은데, 자, 니킥 선수랑 펀치 선수가 일 킬씩? 괜히 다른 말 했네요. 자, 일단 부트캠프에서 일 킬, 그리고 이 부분 상단 부분에서 일 킬이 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에이치에스 선수, 넘버투 선수랑 위치가 겹쳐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일 킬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엠 아우디 아우디 그리고 마이티 선수도 위치 서로 확인.
자, 여기서 아우 처리. 마이티 선수 전지전능하죠. 아우디 아우디 선수 처리. 자, 그러면서 넘버투 선수 에이치에스 선수랑 곧 만날 것 같은데 여기서 만나게 되면은 또 한 명이 사라지게 되겠죠. 전판과 좀 다르게 좀 빠른 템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에이치에스 선수. 자, 흠크 넘버투 선수랑 경합이 될 것 같습니다. 앞에서 남에서 숨어있고, 아, 빼꼼 바로 처리. 자, 그러면서 일단은 여러 팀들이 일단 대략적으로 정리가 되었기 때문에 일단 탑 텐 상황이죠. 일 라운드 끝나자마자. 자, 이 상황에서 원이 좁혀지고 있습니다. 좁혀지고 아마 이 phase부터 조금 더 빡센 상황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지금 상황에서는 그렇게 빡센 상황은 나오지 않고 있고요. 음, 자, 남은 phase 오십 초. 자, 아이엠 스쿼드 선수 진심 니킥 선수랑 위치를 어느 정도 아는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도 조금 경합이 펼쳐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있습니다. 자, 진심 니킥. 자, 아이엠 스쿼드 선수랑 니킥 선수도 어떻게 보면 부트캠프에서 조금 한, 한 따까리 할 줄 알았는데 안 하네요. 어, 그러면은 이대로 일단은 phase 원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phase 투를 보겠습니다. 자, phase 투 좌측 상단이죠. 그렇다면 일단 흥크 넘버투 선수랑 토보 선수가 안쪽으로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유민 선수를 만날 수도 있고 섹시 아티스트 마이티 선수도 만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지금 저기 위에서 보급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보급이 뭔지? 그로자, 그리고 삼뚝 길리슈트까지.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섹시 아티스트 선수가 안쪽으로 진입하고 있고 토보 선수도 같이 다가가고 있단 말이죠.
자, 토보 선수도 가가, 다가가고 있고, 여기서 만나면은 위치 확인한 것 같아요, 서로. 어, 아니죠. 어, 잠깐만, 확인한 게 아니었네요. 아, 확인한 줄 알았는데 오히려 아티스트 선수가 위치를 먼저 찾아내고 처리를 해버린 상황. 자, 안타깝습니다. 자, 그래도 어, 조금 괜찮은 경합이었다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일단은 길리슈트까지 알뜰히 챙겨가는 모습이었고요. 자, 넘버원 선수 일단 안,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게 된 상황이라서 일단 마이티 선수를 견제를 해줘야 되겠죠. 자, 마이티 선수 쪽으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남은 선수 아홉 명. 일단은 지지팀의 에이치에스 선수를 정리했기 때문에 여기서 김한식 선수가 우승할 수도 있고 삼 위 팀이었던 선수도 우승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일단은 이 페이지 닫히게 됩니다. 닫히게 오 초 전. 자, 또 좌측 상단. 이야, 이건 위험하죠. 자, 유미 선수, 전면에 마이티 선수. 자, 육 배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좋죠. 자, 일단은 좀 멀리 도망가는 모습. 자, 일단 차 타고 빠집니다. 마이티 선수. 자, 유미 선수 이때다! 총 쏘고 있죠? 아, 유미 선수. 근데 옆에 넘버원 선수 폭탄 투척합니다. 유감. 아, 어그로가 끌려버렸어요. 자, 그러면서 먹잇감을 놓치지 않고 바로 처리해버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넘버투 선수도 이쪽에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마이티 선수가 진입하고 있는 거를 방해를 해야 되거든요. <coughs> 자, 섹시 아티스트 선수. 아까 토봇 선수를 잡아냈죠. 자, 운전 하고 일단은 요쪽으로 자리 잡을 것 같아요. 마이티 선수는. 자, 물가 건너편에서 자리 잡게 되고 경합이 이뤄진다 그러면은 넘버원, 넘버투 선수지 않을까 싶은데, 자, 어제의 팀은 오늘의 적군이죠. 자, 좌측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자기장 같은 부분도 다 줄어들게 되었고 삼 phase 넘어서 이제 사 phase로 진입을 하기 오 초 전, 십 초 전. 아까 이 자리에서 넘버투 선수가 에이치에스 선수를 잡아냈죠. 자, 죽은 자의 용기가 남아있죠. 음, 남은 선수는 여덟 명. 안쪽으로 더 깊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마이티 선수 일단 보트를 타고 안쪽으로 진입하고 있는데 김한식 선수가 안에서 자리를 미리 잡아놨어요. 좋은 위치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나쁘지 않은 상황을 계속 펼쳐주고 있는데 여덟 명의 선수가 점수를 얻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 알아야 되거든요. 자, 아이엠 스쿼드 선수 자, 측면으로 들어가지고 김한식 선수한테 다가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목적지는 저기가 아니긴 하지만 저기서 보이는 거는 일단은 김한식 선수. 아, 물론, 물론 제 눈에. 우리 선수들이 이에스피나 그런 핵은 안 쓰잖아요? 얼마나 깨끗한 사람들인데 깔끔하게 게임 승부, 승리, 실력으로서만 승부를 해주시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저기 멀리서 있는 넘버원, 넘버투, 넘버원 선수가 일단은 다리를 건넜는데 무난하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자, 아이엠 스쿼드 선수 확인해야 돼요. 자, 움직이는 게 보이는 순간 견착을 하고 조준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조준! 자, 어설프게! 아, 여기서 처리. 아이엠 스쿼드 선수 침착한 마무리. 자, 여기서 어? 진심 니킥 선수가 아이엠 스쿼드 선수를 정리해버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넘버투 선수도 일단 총소리가 났던 쪽으로 위치를 확인했고, 니킥 선수 확인하죠? 촉, 촉. 자, 난사. 어, 근데 진짜 피일인데 저거를 일단 마무리를 짓지 않고 있습니다. 흠코 넘버투 선수. 근데 다 가가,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가까이. 폭탄 던졌고 어그로. 자, 이러면은 니킥 선수 치료를 하겠죠. 자, 그러면서 훔코 넘버투 선수 위치 확인했고, 여기서 조준! 조준건 한 발 발사!
어설프게 죽일 거면은 빨리 피, 피해야 돼요, 진짜. 자, 일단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안쪽에는 일단은 여러 선수들이 다 존재하고 있죠. 자, 김한식 선수 선, 화면을 보겠습니다. 자, 정면에는 펀치, 뒤쪽에는 섹시 아티스트, 그 뒤쪽에는 마이티 선수. 와, 보급이 두 개. 이거에 눈 돌아가면 안 돼요, 지금 상황에선. 먹을 만큼 먹었죠. 자, 넘버투 선수, 니킥 선수 계속 견제 중. 자, 폭탄까지. 자, 일단은 폭탄을 맞지 않았으나 일단은 견제는 됐다. 자, 그리고 진짜 필! 딸피! 자, 그리고 여기서도 아, 섹시 아티스트 선수 마이티 선수한테 정리. 자, 넘버투 선수 안쪽으로 진입. 자, 만나게 되는 거는 김한식 선수는 위쪽에 있고요. 자, 발소리 조심. 자, 다섯 명의 선수가 살아남아 있습니다. 자, 일단은 넘버투 선수 진입. 여기서 까꿍. 아, 김한식 선수가 끝까지 숨어있던 게 어떻게 보면은 딱 기본적인 전략이었죠. 근데 잘 통했습니다. 자, 마이티 선수, 그리고 정면은 펀치 선수가 있습니다. 김한식 선수도 있고. 자, 폭탄! 아, 펀치 선수 이걸 알아채고 있었네요. 자, 멀리 니킥 선수. 자, 그리고 김한식 선수가 있고. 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닉네임만 보게 된다면 이 대 일 상황 같지만 이거는 일 대 일 대 일 상황입니다. 자, 일단 여기서도 경합이 한 번 더 펼쳐지지 않을 것 같고요. 이대로 자기장이 한 번 더 좁혀지면은 그 다음부터 또 경합이 펼쳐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쯤? 요쯤. 자, 일단은 그러면 펀치 선수가 제일 유리하죠. 아, 이거 나가기도 애매하고 김한식 선수, 어, 나갔네요. 뒤쪽으로 돌아가지고. 자, 사운드 들렸습니다. 자, 들어오게 되면은 바로 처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자, 김한식 선수 밑에 준비 중이고요. 니킥 선수도 옆으로 돌아가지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이거 진입! 하지 않네요. 문단속 바로 위에 있어요. 자, 폭탄!
자, 일단 데미지를 어느 정도 입혔기 때문에 들어가고 있고, 이제 자기장이 없죠. 여기서 마무리가 다 돼야 됩니다. 자, 방 안쪽. 자, 김한식 선수! 아, 펀치 선수가 처리. 빨리 이제 구급상자 들어가야 되죠. 자, 남은 거는 이제 펀치랑 니킥 선수인데 방 안에 있다는 걸 알고 폭탄 던지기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진심 니킥 선수의 승리로 게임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오늘 어, 일단 여기서 일단은 카카오 극한배그는 마무리를 지을 거고요. 저희가 이제 조만간 잠시 후에 또 스팀 배틀그라운드가 진행될 예정이니까 저희는 십 분 뒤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